지 팔십 차량의 전면, 측면, 후면 전부 루마 버텍스 천백 번 필름을 시공해 그 가격만 공시가로 이백칠십만 원입니다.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. 왜 저렇게 많은 돈을 썬팅에 쓰지? 저렇게 비싼 거 하면 좋은 게 있나? 라고 말이죠. 그래서 비싼 썬팅을 왜 하는지, 그리고 했을 때 무엇이 좋은지, 그리고 또 누가 하면 좋은지 등에 대해 말씀드리고 제가 삼 년 넘게 타면서 느낀 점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신차를 출고받고 나서 썬팅 등 부가적인 시공을 하게 되는데요. 썬팅을 할 때 저가 필름부터 최고 등급의 필름들 중 하나를 고르게 됩니다. 여기서의 등급 차이는 성능의 차이로 이어집니다. 성능이 좋은지 알기 위해서는 썬팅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 알아야겠죠. 썬팅의 주 기능은 첫 번째, 자외선을 차단시켜 보-, 피부를 보호해주며, 두 번째, 열 차단 역할을 해 차 내부 온도를 적정하게 조절해주고, 세 번째, 사생활 보호를 해주는 크게 세 가지 역할이 있습니다. 비싼 필름을 왜 하냐는 질문의 첫 번째 이유가 위 성능의 차이입니다. 최고가의 필름들은 대부분 열 차단율, 자외선 차단율, 시안성 등 모든 부분에서 최고 성능을 보입니다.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은 아마 에이 뭐야, 성능이 좋으려면 비싼 거는 당연한 거잖아 라고 생각하시겠죠. 그래서 두 번째 이유를 준비해왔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자동차의 고급적 이미지와 자기 만족입니다. 대부분의 두 번째 이유로 고가의 썬팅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. 자신의 자동차에 애정이 많은 분들은 부가적인 부분에 돈을 더 투자해 자동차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고 자신의 만족감을 올립니다. 예를 들어 새로운 집을 산다고 가정해봅시다. 새로운 집을 산다면 당연히 좋은 가전제품을 쓰고 싶고 또 좋은 소파 그리고 좋은 침대로 인테리어 하고 싶잖아요. 그런 느낌이랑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. 그렇다면 이제 제가 삼 년 동안 타본 고가의 썬팅은 돈값 하는가에 대해 솔직한 의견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기 만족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주관적이라 제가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따져볼 부분은 성능입니다. 자동차를 매일 운전하진 않지만 삼 년 정도 꾸준히 타면서 느낀 점입니다. 첫 번째 느낀 점, 등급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다면 성능에서 실질적인 차이를 느끼기 힘들다입니다. 한 등급 차이인 구백 번과 천백 번 열차단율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루마 공식 홈페이지상에서 농도 삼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구백 번 필름과 천백 번 필름의 열차단율이 이 퍼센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열차단율 수치 이 차이는 온도로 보면 영 점 오 도 차이 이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온도 영 점 오 도 차이, 사람이 제대로 느낄 수 있을까요? 거의 불가능합니다. 즉, 비슷한 등급끼리 비교했을 땐 열차단 성능이 더 좋다는 것을 실질적으로 느끼기는 힘들었습니다.
그럼에도 시인성과 내구성은 정말 좋았습니다. 두 번째, 시인성으로 가보겠습니다. 시인성이란 차량 내부에서 외부가 보이는 정도입니다. 즉, 시인성이 좋다는 것은 차량 안에서 밖이 잘 보여 시야에 불편을 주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 천백 번 필름은 시인성이 가장 좋기로 유명하며 저도 이 부분은 매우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저는 한 번씩 내가 썬팅 안 했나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보입니다. 다른 사람들의 리뷰를 보더라도 루마 천백 번의 시인성은 정말 좋다라는 평이 많습니다. 세 번째, 내구성. 고가의 필름들은 내구성이 최소 십오 년 이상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실제로 이천팔 년도 큐엠 파이브 차량에 그 당시 루마 최고 등급 필름을 시공했었는데요. 십육 년 동안 햇빛을 정말 많이 받았고 운행도 이십사만 킬로미터 넘게 했습니다. 그런데 큐엠 파이브에 시공한 썬팅은 아직도 멀쩡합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변색 현상 같은 것도 없고 안에서 봤을 때도 문제없는 게 보이시죠? 결론적으로 큰 성능 차이를 기대한다면 고가의 필름은 비추천드리지만 자동차를 오래 탈 것이고 내가 차에 대해서 애정도 많고 욕심도 많다 한다면 충분히 괜찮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최저가의 필름과 최고가의 필름을 비교했을 땐 어떤가요? 라고 물어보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이 부분도 아셔야겠죠. 쿠폰 필름과 천백 번 필름, 즉 최저 필름과 최고 필름을 기준으로 성능 차이, 내구성, 시인성까지 모든 부분에서 큰 차이가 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저가 필름, 쿠폰 필름은 시공하지 말라고 당부드리고 싶습니다. 실질적으로 타보면 성능 차이가 크다는 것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. 주변에 차 타고 다니다 보면 이런 거, 저런 거 많이 보시죠. 이게 다 필름이 내구성이 좋지 않아 생기는 문제입니다. 그러니 쿠폰 필름은 최대한 피하라고 말씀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 솔직한 리뷰를 찍어봤는데요. 고가 필름을 시공하시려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